한국에 품질 좋고 예쁜 상품이 많은데 그런 국내 브랜드를 대만 이런 해외에 홍보할 수 있다는 좋은 기회가 있다고 하여서 저희 브랜드를 홍보하고자 이렇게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준비하면서는 굉장히 사실 재밌고 설레었어요. 이게 저희도 해외 이런 행사에 참여하는 게 처음이라서 기대 반, 설렘 반 그러면서 되게 재밌게 준비했던 것 같아요. 이 행사 참여하면서 로쿠로쿠 브랜드뿐만 아니라 한국의 좋은 브랜드가 여기 대만 현지 사람들에게 많이 알려져서 앞으로도 계속 주기적으로 참여할 수 있는 계기가 됐으면 합니다.
저희도 원래 타이완에 지금 라인스토어 같은 곳에서 이모티콘을 판매하고 있거든요. 그게 반응이 좋아서 오프라인 행사를 참가하고 싶었는데 이제 KRADE INTERNATIONAL 대표님 소개로 저희가 참가하게 되었습니다. 현지 소비자들한테 남친이라는 브랜드에 대해서 좀 많이 알리고 싶고요. 저희가 한국이나 일본에서는 많은 활동을 하고 있는데 지금 동남아 쪽에서는 아직은 그렇게 큰 활동을 하고 있지 않거든요. 그래서 뭐 대만이나 다른 나라도 마찬가지겠지만 이렇게 현지 고객들과 함께 소통하면서 남친이라는 캐릭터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기존의 대만의 이 미츠코시 백화점의 한국 상품전은 주로 80에서 90% 이상이 한국 식품들이었습니다. 근데 이번 행사를 통해서 저희들 크레이드가 아직 대만에 소개되지 않은 많은 상품들과 그다음에 재미난 문화들, 콘텐츠들을 가지고 와서 한국에 가지 않으셔도 대만에 계시는 분들이, 대만 분들이 다양한 한국 문화와 상품들을 경험하고 또 체험할 수 있게 되고, 나아가서는 한국을 더욱더 좋아하게 되고 또 방문하실 수 있는 계기가 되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저희들 내년에도 기대하고 있고요. 또 내년에는 또 다른 컨셉으로 찾아뵈려고 준비 중에 있습니다. 네, 내년 행사 더욱더 잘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대해 주십시오.